오케이, 계단.
석양이 이겼어.
그럼 죽어, 이제.
야, 뭐 만들어야 되지 않냐, 이제 뭐? 이, 이만큼 모았으니까. 뭐라도 만들어야 되지 않냐?
화이팅!
비밀 창고냐? 허니 버터칩은 너무 달달한 것 같아요.
죽여버.
허니버터칩 먹고 있냐?
응.
개새끼.
아, 나도 먹고 싶다. 오늘부터 금식인데.
네.
왜?
오늘부터 금식은.
아멘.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야, 나 갑옷 하나 만들었어.
어쩌라고.
이거.
나도 줘. 나도 줘.
니가 캐서 만들어. 내가 캔 거야, 이거.
네가 갖고 온 쪽이야?
뭐지, 이게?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야, 나 철 삼십육 개 있거든?
안 물어봤는데?
나한테 잘 보여봐.
아, 딱히 필요 없어.
나 주세요.
미안해, 딱히 필요 없다.
어딨어? 나 줘.
아, 딱히 필요 없다.
아!
주세요.
나 줘.
주세요. 어어?
내놔.
때렸어? 넌 이거 해.
내놔.
아, 더 때려줘. 아, 아,
이게 뭐야? 디엔에이 추출을 어떻게 하는 거야? 미안한데?
나도 모르겠어.
아, 아.
야, 보, 배우자, 배우자.
아, 살려주매.
일단, 일단 지금 만들 수 있는 거 다 만들어. 염료랑, 어, 염료랑 유리 캐올게, 내가. 초록색 염료.
일단, 일단 제일 만, 캐는 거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자.
살려주매.
어, 만드는 법이 없어.
야, 너무 폭력적이야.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되잖아. 찾는 거는. 내 선인장 캐올게.
막대기 전해놔. 막대기 전해놔.
박대기?
아, 더 때려주세요. 아.
왜 때리는 걸 좋아해? 성에, 뭐, 뭐, 패티시 있어?
흘려놔.
어, 살짝.
어, 저기 사막 있다!
커밍아웃. 아, 더.
사막!
아, 좀 더, 좀 더. 아.
고자 만들어줄까?
야, 초록색,
어?
이 다음 단계는 고자인데.
야, 초록색,
어떻게 생각해?
그건 생략.
초록색 염료 내가 캐오고 있어, 지금.
야, 말 말자. 야, 종이도 필요해.
아, 종이 내 사탕수수 캘게, 오는 길에.
너 지금 나 쳤냐?
일단 나, 나 일단 뭐 만들어 볼게, 일단. 만들 수 있는 거 하나.
제가요? 아, 제가 그럴 리가요.
Just a loser, 외톨이.
저 고정하세요. 아,
야, 저 사람 왜 이렇게 귀엽냐? 뽀뽀해주고 싶네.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극혐인데?
야, 나, 나 뭐, 뭐 하나 만들었어.
선인장 찾았어. 뭐 만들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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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 잠깐만. 나 지금 선인장 캐고 있단께.
이거만, 어디 갔어?
아, 그만 때려요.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죽어, 진짜 죽어. 피 일 남았어.
그럼 죽여야지.
아니야, 어차피 너 죽어도 거기서 태어나. 거기다 스폰 포인트 해놨으면.
템 다 뺏기자.
아, 그러네.
아, 맞다. 나 이제,
완전 무법자야.
나, 나 이제 다곡 만들 수 있어. 게이득.
나 다곡을 한참 전에 만들었는데.
그럼 쟤를 죽일까?
아, 미안해.
지금 다이아 두 개도 있는데.
오케이. 나, 나, 나 그 철, 철갑옷 좀 더 만들어야겠다.
어.
아. 아이, 그만 좀.
아, <laughs> 저분 나한테 텔포 탔어. <laughs>
내가, 내가 멋진 거 보여줄게.
그거 보기 전에 죽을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미안해요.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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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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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잘못했지?
야.
에?
잘못했지?
에?
잘못,
야, 지금 왜 저 후쿠시마, 후쿠시마 가장 나이 많은데 왜 이렇게 학살을 당하고 있냐?
아!
몰라.
떨어져.
에?
내려 떨어져. 들어가.
불쌍해.
그러고 있어.
야, 후쿠시마 불쌍해.
박제야.
아!
불쌍해. <laughs> 저분,
넌 박제야. 거기서 나오기만 해봐.
야, 후쿠시마 불쌍해.
저분, 저분 박제 장인이야.
야, 후쿠시마 너무 불쌍한데?
너도 박제시켜줄까? 너도 박제시켜줄까?
아, 저리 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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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사라질게.
아, 너 말고. 코브라, 너도 박제시켜줄까?
아니, 딱, 다 딱히, 딱히, 딱히 원하지 않아.
쿠시랑 같이? 오붓하게? 진짜로?
딱히 원하지 않아.
그래, 내가 해줄게.
<laughs> 딱히 원하지 않는다고.
아, 그리고 또 만, 또 만들어야 하는 게 뭐가 있으려나. 이거 책, 이건 뭐지?
선인장 캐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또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이거 뭐,
야, 크리에이티브 하지 마라.
기다려봐.
크리에이티브 하지 마. 야, 야, 야.
얘를 확,
야, 저 사람 뺏어. 오피. 오피 뺏어, 저 사람.
깻모, 깻모 하지 마, 절대.
어, 그냥 오피 뺏어버려, 지금.
아, 니가 해. 나 귀찮아.
나 오피 어떻게 하는지 몰라.
사련님,
서버를 안 열어봐.
D, O, P.
왜?
나가도 돼?
야, 종, 야, 우리 종이 만들어야 돼. 바쁘다.
나와.
디이오피?
<laughs> 오피 빼면, 오피 빼면 너 나가.
어.
어, 이거 뭐야?
바이.
아이고.
바이.
어.
아.
야, 나한테 티피 타고 와봐.
너 어딘데?
아, 그니까 티피 타고 와봐.
어딘데? 아, 나 사탕수수 캐고 있다고.
늪지대 같은 거 있어, 늪지대.
너 어디,
늪지대?
어, 빨려, 빨려 들어간다, 빨려 들어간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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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나, 나, 나 티피 탈게. 잠깐만.
아니,
어! 야, 나 죽는데?
너 어딘데? 잠깐만. 얘 어디야?
이거 뭐야?
미친, 이거 늪지대야, 말 그대로.
아니, 늪지대 아니야. 이거 기름이야.
야, 못 나가, 못 나가.
깻못 써 빨리.
아, 뭐해, 뭐해. 그만 뛰어들어.
야, 이거 이거 그거네. 야, 이거 기름이야 이거. 늪지대가 아니라.
야, 들, <laughs> 야, 어떻게, 어떻게, 나 어떻게 하는지 몰라.
볼게, 내가.
기름 같은데?
빠져볼게, 여기.
기름 같은데 이거?
게임, 게임 모드니까. 게임 모드니까 한번 빠져보자, 우리.
기름 같은데? 내 생각에는? 캐보자 이거. 기름 같은데 난 내 생각에는?
안 캐져.
<laughs>
뭐야 이거?
어, 이거 점프도 안 되고.
신기하네? 야, 잠깐만, 우리 길 잃었어. 집 어디야?
아, 집길은 내가 알아.
어, 진짜 어떻게 쓴 거지? 한번 봐, 봐야겠다.
저 뭐야 대체?
뭐야, 서련님 왜 나갔어요?
어, 너 싫다.
내가 나가라고 했어. 나 오피 뺏었어. 아니, 저 사람 오피 갔다가 막 하면 안 되잖아.
후!
게임은 양심적으로 해야지. 저렇게 버그 쓰면 안 돼.
아하하하.
나가버렸어.
알아 알아 알아. 너, 야, 어디로 가? 집 어디야 여기? 야, 야, 여긴 어디에?
길을 잃었다.
게러레라다. 꽝꽝꽝 꽝꽝꽝.
여기.
어딜 가야 할까?
어, 안녕.
날 두 개로 갈리. 나에게
처음부터 다시 쓰는 이야기.
좋은 구두를 신으면,
빠라빠 빠라빠
좋은 데로 가다면.
빠라빠 빠라빠. 맞는,
네, 그만하자, 그만하자, 그만하자. 쪽팔려, 쪽팔려.
아니 나는 별로 맞는 길을 걸어도 라라라라라라. 그만할게요. 아, 난 쪽팔린다.
쪽팔려, 이거 원래.
사라져버린 summertime.
나도 같이 사라질까?
아니 <laughs> 그러면 안 되지.
우리, 나 집, 집 앞에 꾸며놨어.
아, 꾸미지 말고 이것 좀 만들어봐 좀.
아니, 봐봐, 봐봐, 봐봐. 저거, 저거. 저거, 마, 만들어보려고 테스트하느라고 저거 만들어봤단 말이야. 어때?
뭐 뭐 뭐
요, 옆에, 옆에 뼈 이거, 이거.
뭐. 오, 이거 뭐야 이거?
그거 내가 만든 거, 방금 전에.
뭐 추출하는 건가? 일단 내가 내가 만들 수 있는 것도 만들어 볼게 한번.
이거, 이거 만들어. 어우씨, 깻모, 깻모 참. 아, 나, 나 이거 왜 부르고 있지, 근데?
막 뛰댕기니까 서든하고 싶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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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봐봐, 나 봐봐.
서든도 할 거야 언젠가는.
언젠가는.
이거 봐.
나 하려는 게 뭐였지? 아, 맞아, 이거.
야, 저, 야, 초록 염료 들어가는 건 내가 만들게.
이거, 어, 일단 만들 수 있는 것만 만들어 볼게, 내가.
만들고 수 있는 거 다 만들어보고 그 다음에 인터넷에 찾아보자.
이거 만들었어, 난. 이거, 이거, 이거.
염료 사용 안 하는 거지, 초록 염료. 아, 그거는 그 애들 밥 먹을 때 쓰는 거. 애들 밥 먹으라고 올 때.
어?
그거는 애들 유인할 때 쓰는 거야.
아, 그래?
어, 나 그거 알아.
돼지야, 너 중독돼 볼래?
내가 더, 더 지어봐야겠다.
중금속이라는 건데.
너 왜 그래, 돼지한테.
돼지가 불쌍하지 않는가, 닌겐.
돼지가 방귀 끼면 돈가스. 미안해.
중금속이야.
중금속을 왜 먹여? 돌았어?
내가 실 좀 한번 꺼내볼게, 일단.
야, 선인장 어떻게 염료 추출했지?
그거 구우면 돼.
아, 맞다. 까먹었었어.
야, 그럼 화로를 왜 이거밖에 안 만들어놨어? 내가 석탄 같은 거 더 만들까?
어, 아, 화로 더 만들어봐.
나 잠깐 실 좀 꺼내볼게. 만들 수 있는 게 있는데, 뭐 실이 없어서 못 만들고 있거든, 지금 나.
아니, 아니, 실 꺼내지 마. 그, 직접 해.
어디 가서? 어, 여기 있네?
어,
아, 실 있다. 우리 아까 모아놨던 거.
뭐 자연동굴 그런데 뭐 있잖아. 아니, 그니까, 그니까 버그 쓰지 말라고. 최, 저, 최대한.
야, 화로 삼십이 개면 되겠지?
어, 아니, 뭐, <laughs> 그렇게 많이 만들었어. 하루 삼십이 개를 왜 만들어, 그거를. 오케이, 하나 만들었어.
야, 나, 나 그냥 낚시나 할게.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나 그냥 낚시나 할게.
인벤에 넣어놨어, 코브라야.
안 가져, 필요 없어.
왜 삼십이 개 다 깔아?
니가 깔아. 왜 내가 깔아야 돼?
알았어, 나 줘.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일로 와봐. 나 하나 만들었거든? 이거.
이거 뭐지? 이제 디, 디엔에이 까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이건 뭐 조합하는 것 같고, 이건 모르겠고. 재밌... 나, 나 네이버에 검색 좀 하고 있...
이거, 이게, 이게 A로 시작하는 거지, 이게.
어?
뭐, 에일리게이는 뭐 이런 거, 뭐지, 잠깐만. 이거 뼈!
Alligator, alligator, alligator.
엘리제이런데? 아니, 엔제이러? 엔젤러? 엔젤러 같은데? 뭐야, 이게?
Alligator 아니야? 악어?
아니, 아니, 그런 거 말고. 아니, 아니, 아니.
야, 뒤에 화로 깔아놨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더 만들 거 없냐?
음, 잠깐만 하는 거
어, 나의
더 있네, 더
보고 있어, 나 지금.
상태는 사.
있네, 더 있네.
만들어봐, 만들어봐.
내가 만들게, 이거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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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무 좀 캐고 있을게.
어. 야, 구운 돌, 잠깐 구운 돌 필요해.
석탄이나.
야, 이거 너무 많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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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솔직히 저 정도는 있어야 이제 좀, 아, 진짜 이게 좀 지원을 많이 받는구나. 명색이 고고학자라는데.
어이가.
근데 이거 진짜 꺼내, 꺼 찾기 힘들겠다.
당연하지. <laughs>
너희들의 운을 한번 테스트 해볼래?
아니, 사양할게. 딱히 그, 딱히 그러고 싶지 않아.
삼십이 개 중 하나에 넣어놓을게.
뭘?
어,
유리 하나.
아, 야, 나, 나, 나 일단 나 공룡 구하는 법 봤거든, 방금?
어.
한번 해보자, 우리.
잠깐만. 버튼.
뼈 한 개, 뼈 한 개면 되겠지? 볼까? 그치. 초록색 바가 채워지면 이제 다 된다. 야, 잠깐만, 발톱깎이 좀 갖고 올게.
발톱 깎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까먹었어? 에 까먹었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어, 철개 이렇게 까는 거였나? 아, 몰라. 어, 구운 돌 네 개. 오케이. 구운 돌 네 개.
구운 돌 네 개, 스윙칩 두 개.
아, 잠깐, 아, 에, 에, 까먹을 것 같아. 이거랑, 이거랑, 닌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거랑, 버튼? 뭐였지? 오케이, 오케이, 만들었어! Feeder. 밥 주는 건가 보다. 밥 주는 거, 밥 주는 거, 밥 주는 거. 이게 디엔에이 추출하는 것 같다, 이거, 이거 보니까. 아, 기지개. 으, 졸려. 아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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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타니.
어?
아유, 나 지금 너무 졸려. 자면 안 돼, 근데.
나무 오십오 개 캐왔어.
어? <laughs> 진짜?
응.
너 왜 이렇게 쓸데없는 거 많이 해?
왜 쓸데가 없어? 이거, 이걸로 목탄이나 만들자.
목탄을 왜 만들어?
아! 갇혔다!
아싸. 너 그냥 거기 있어.
나도 같이 사육.
너, 너도 사육하자. 그냥 너 여기 있어, 그냥.
<laughs> 이거 먹어.
<laughs> 아, 너도 사육하자. 아니, 하나씩 던지지 말고 다 던져.
안 넘어갈걸?
넘어가. 해봐. 해봐. 이러, 이렇게 한 다음에 해봐, 이렇게. 고개 이렇게 확 한 다음에. 오케이, 됐다.
아, 이제 난 쓸모가 없네.
어, 넌 그냥 거기 있어, 그냥 계속. 이게 뭐야? 엠버?
야, 나 진짜 어떻게 해? 나갈까?
나, 나서, 왜, 왜, 왜? 왜, 뭔 일 있어?
어.
뭔데, 뭔데, 뭔데?
내가 사육당할 뻔했어.
얘가 사육장에 갇혔어.
아이고. 나, 나, 나 이거, 나, 나 이거 뼈 좀 다 쓸게, 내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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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짓 하려고.
나, 나 한번 종물 한번 만들어보게.
야, 이거 쓸 데 있네, 그 검은 돌.
아, 검은 점 필요 없어.
검은 돌 쓸 데 있네.
그 네 개로 조합하는 거밖에 없어, 그거는.
아, 그래?
어.
그러네? 아, 그래도 한번 해봐.
네 개로 조합해봐?
네 개를 조합하면 네 개가 되네?
어, 네 개가 돼.
<laughs> 뭐지? 이게 뭐야?
응.
더 갖고 놀아볼까?
어, 야, 이거 블럭 됐어. 야, 이거 그거 같아. 그 동물 사육하는 거 있잖아. 동물 사육장에다가 쓰는데 얘를 쓰면
응.
안 부서지나?
걔네가 안 부서지는 거. 걔네가 부셔도.
그래?
그런 거 같은데?
나 봐봐.
싫어. 못생겼어.
닌자. 싱. 아. 야, 솔직히 죽어도 돼.
야야야, 나 죽어, 나 죽어.
제발,
죽어버려.
제발 좀 나와.
영광적인 순간을 눈앞에서 뾰로롱! 뾰로롱!
아, 더럽게 안 나오네.
너 갑옷 입을래?
오래 나오는데?
후쿠시마. 후쿠시마.
어?
너 약하니까 갑옷 여기, 여기. 여기. 갑옷.
야, 응갑봐. 빠! 근데 우리 공룡한테 맞아 죽으면 어떡해?
그럼 뒤지는 거지 뭐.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어.
응.
앵간.
어, 더럽게 안, 안 나오네. 어, 나왔다!
뭐가, 뭐가, 뭐가. 어, 어?
예.
와우.
디엔에이, 디엔에이 나왔어, 드디어. 어. 이제 이걸로 이제 알로 바꿀 거야, 우리는.
응.
해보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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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음.
아, 야, 일단, 알, 그, 공룡 만들기 전에 우리 죽을 수도 있으니까, 갑바부터 만들어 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경, 공룡한테 맞아 죽어, 우리.
나 잠만 소 좀 찾아갖고 올게. 우유 필요해. 부활시키려면.
어? 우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근처에 있던데, 보니까?
어. 응.
야, 나 그럼 일단, 나 철갑바 세트부터 다 만들게.
여기 봐.
철 있어?
어, 일단 만들어줘.
너네 거 신발 세 개. 아.
아.
나 주는 거야?
음.
안 고마워.
음.
디엔에이가 드디어 나오네. 아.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오, 뭐야, 이게. 이거 어디서 얻어? 이거 만들었고.
음.
안 고마워.
어. 이 츤데레.
이거 뭐야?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야, 너 뼈, 뼈 다 넣어봐. 네 아이템에다 다 넣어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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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템에다 다 넣어봐.
뼈 관련된 거, 뼈 관련된 것만.
끝!
너 왜 이렇게 그지야?
응?
왜 이렇게 그지야?
여기 있는 아이템의 뼈 절반이 내 거였어.
아, 그래? 미안해.
응.
어, 어, 저, 이거 어떻게 버려? 이거 어떻게 버려? 버려야 되는데, 이거.
자, 가져, 모자.
필요 없어.
어, 뭐야, 너는 갑바가 다 있었네? 아닌가? 너 모자 있어야 되지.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잠깐만, 나, 야, 잠깐만. 어, 문자 고마워. 야, 우유 한 개만 더 갖고 올게.
음.
가만히 냅둬.
싫은데? 나 반항기야, 반항기.
그거 건들면 못 부활해, 얘가.
야, 우리 이거 종류별로 다 해놓자. 내가 이거 정리 좀 해도 되지?
야, 나 대가리 있어, 나. 어, 뭐.
조가 이렇게 착한 아이구나.
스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추천과 칠 차 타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오신 분들 추천과 칠 차 타임.
네.
나쁜 놈. 야, 아이스 스톤 꺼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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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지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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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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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설, 아, 아,
다 넣어둘 거라고, 종류별로.
얘가 지금 부화 중이야.
아, 진짜?
지금 만들고 있어, 얘. 지금 그,
봐봐, 봐봐, 봐봐.
아, 모르겠다. 귀찮아. 안 할래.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안에 보면 막, 그 뭐, 가, 중간, 중간에 뭐 간 거 보이지?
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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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안에 봐봐, 안에 봐봐. 중간까지 뭐 간 거 보이지?
응.
야, 가서 뼈, 뼈 더 모아와, 너네.
뼈?
어, 나 이거 부활시키고 있을게.
뼈 더 구하라고?
어, 뼈.
오케이, 광물, 광산 들어갑니다. 아, 여기 뼈 많은데, 근데 여기 상자에?
야, 이거 왜 깨졌냐?
이거 만들다 깨, 야, 실패했어. 부활.
아, 만들다가 실패도 해?
어. 이거, 이거, 이거 다시 만들어야 돼, 그래서.
야! 아카시, 아니, 아카시아래. 후쿠시마, 후쿠시마, 일로와.
후쿠시마.
캐러 가자. 곡괭이 들고.
야, 그 파란색 염료 어디 갔어? 더, 더 없어?
어?
파란색 염료?
아니, 이거 그 세 칸, 세 칸에 나눠놨어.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초록색 염료?
어.
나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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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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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어, thank you, thank you.
나 곡괭이가 없다. 만들어야 되네.
내놔, 내놔.
야, 니가 먹었어. 야, 후쿠시마.
야, 기다려.
야, 너, 너 곡괭이 줄 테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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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건 줄 테니까 알아서 하고 와.
야, 잠깐 꼈어.
캐갖고 와. 빨리 그걸 다시 줘. 오케이. 오, 개 많아.
가자.
가자.
갔다 와. 갔다 와.
뭐 해야 된다고?
야, 그리고 여기 동물 먹이 주는 것도 해놨으니까 먼저 하지마. 그냥 부화만 시켜놔. 알 부화만.
어, 어.
야, 잠깐 촛불 들고 가야지.
아, 그러네.
촛불, 촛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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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많아.
얘들아?
아, 나 줘.
으,
이것만 있으면 되나?
그 정도면 될 거야.
혹시 모르니까 돌 육십사 개.
아, 나도.
어, 유리가 필요하네. 아씨, 유리도 만들어야 돼.
야, 종이, 종이, 너 종이 필요하다 했지?
야, 그럼 내가, 내가 모래 캐올게.
혹시, 유, 유리 있는 사람 있어, 혹시?
아, 나 모래,
유리 저기다 넣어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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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딨지? 여기, 여기, 여기.
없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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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thank you. 이번엔 성공하리라. 나 철 좀 꺼냈습니다.
어.
이번엔 성공하리라.
나 그거 만들어 올게.
반드시 성공하리라. 어.
야,
모래, 모래 캐올게.
뭔지,
캐러 가자.
이건가? 아닌데?
공룡 대가리 캐러 가자.
이거다.
아니야, 나는 모래 캐올게.
왜?
아, 물, 물량동, 아, 있구나, 물량동이.
유리, 유리도 필요하대.
유리 내가 캤는데? 아까?
유리 지금, 아, 필요 없어, 이제.
더 있어야 된대. 아, 그래?
그냥 광물, 빨리 캐러 가자, 그냥. 그거나. 종다리 헛거지 새끼.
이번엔 성공하리라. 이번엔 성공하고 만다.
아, 그거 잘 안 붙어, 그거.
어딨어?
나 밑에. 빨리 쳐 내려와.
우와, 디엔에이 하나, 야, 두 개나 더, 야, 디엔에이 두 개나 더 획득했다.
와, 진짜.
어, 축하해.
야, 우리 아무 말도 안 하고 진짜 그냥 놀기만 하는 거잖아.
그게 뭔 소리야?
근데 이거, 근데 이거를 일곱 명, 일곱 분이나 보고 계셔.
이거.
그러네.
아, 진짜?
어.
그만큼 재밌나 보지. 하하. 거, 역시 거짓말은 나,
하하하하.
역시 우리
거짓말을,
거짓말,
방송은 넘나 재밌어. <laughs> 그만하자.
거짓말을 못하는 타입이시군요.
<laughs>
아, 하하, 거짓말은 나쁜 겁니다.
하하. 정직한 그대에게 신의 은총이 있기를.
네?
그냥 금총 같은데. 네가 지금 잃어버린 게 금총이냐 은총이냐.
아이고, 산신령님, 제 것은 돌총입니다.
아이고, 착함으로 내가 너에게 싸대기를 내리겠다.
네?
막장 드라마네, 막장.
<laughs> 나 머리 두 개 캤어.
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근데 너한테 주기 싫어.
나중에 줘, 나중에, 나중에.
아, 주기 싫어.
아, 줘야지.
뭐 해줄 건데?
어, 사랑을 줄게.
아, 오케이.
나 서포터 할게. 네가 캐. 뒤에서 촛불 박으면서 아이템 주워 먹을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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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만 때려, 그만 때려. 마이 묻다. 죽어버린다. 아,
어?
어, 야, 진짜 죽었어.
야.
나 왜 집에서 스폰이 안 되지?
야, 다시 티피해줘, 그쪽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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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티피해. 나한테 티피. 야, 미안해. 내 아이템 다 줄게, 다시. 미안해.
물 한 세 개 정도면 되겠고.
저 비제이님!
너 어디야? 너 어디야?
에디, 에디터 열려있는 것 같은데 엔딩 한번 보고 시작할까요?
뭔 엔딩? 너 어딨어?
이 뒤요.
없는데? 나갔다 들어올게. 잠깐, 너 없어. 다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야, 뭐야? 너 어떻게 얻었어, 그거?
있던데?
어디에?
몰라, 죽었다 살아나니까 먹었어.
미안, 미안해. 사랑하는 거 알지?
알았어, 하자. 아유, 나는
뭐,
아니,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곡괭이도 없고 올라가서 쉬어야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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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만해. 오, 이것도 돼. 야, 이거 뼈, 뼈, 뼈는 다 추출 가능해.
어?
뼈, 뼈들은 다 추출이 가능해.
아, 고멤은 열다섯 살입니다.
자갈이 나오네, 여기.
나 뒤에서, 나 뒤에서 서포트하면 죽인다.
화석 복구편.
응?
뒤에서 서포트하지마. 니나 캐. 오케이?
라저대. 어, 뭐야, 여기 우리가 왔던 길이네.
왔던 길은 가지마. 새로 개척해서 가는 거야. 인생은 언제나 새로워야 된다고. 오케이?
아휴.
미안해.
뭐냐, 이거는. 어떻게 쓰는 거야?
앞이 안 보여?
야, 나 광, 동굴에다가 버렸다, 아까 내 거 아이템.
어, 잘했어, 잘했어. 야, 그리고 여기 아, 그 고고학 모드 아이템 다 만들어 봐야 돼요. 알죠?
예.
이 대 일이면 다 만들어 봐야 돼요. 그래야 끝납니다. 야, 이거 지금 우리 한 시간 삼십 분째 하고 있다, 이거.
야, 우리, 우리 분석기 갖고, 아까, 아까 얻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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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고기 갖고 한번 분석기 돌려보자.
어, 해봐, 해봐. 아, 야, 그 내가 해보면 안 되냐? 해보고 싶은데.
아, 어차피 분석기는, 분석기 돌리는데 삼십 초면 돼, 몇 초 안 걸려, 이거.
아, 내가 해보면 안 되냐고, 그거. 지금 방송에도 나와야 되잖아. 뭐 하는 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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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계속, 계속 할 수만 없잖아. 하는 법 알려줘봐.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나 갈게. 야, 하, 하고 있어. 어쩌저쩌저쩌. 잠깐만.
잠깐 티피타 나한테.
야, 후쿠시마.
아.
잠깐 서봐. 서 있어봐, 서 있어봐. 내가 너에게 촛불과 다이아몬드를 하사하노라. 잘 캐거라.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걸로 칼을 만들어서 뒤통수를 긁어야겠네.
<laughs> 부들부들. 갑자기 무서워졌어. 부들부들. 한이님 어서오세요.
어.
야, 그리고 출구 어디냐? 미안한데.
아, 나한테 티피 타, 그냥. 편하게.
아, 맞다, 맞다.
아, 티피 해줄게.
야, 책 찾았어.
오케이. 어?
야, 이거, 이거, 이거.
책 필요 없어. 어, 이거.
이거 여기 분석기에 넣어봐. 그러면 되는 거야.
분석기에 이렇게 넣고.
어, 쭉 가만히 냅둬봐, 빨리. 가만히 냅둬봐.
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쭉 가, 얘가.
어, 어,
야, 근데 벽화,
어.
이거.
어, 야. 그냥 닭고기가 됐는데?
어, 그거 확률적으로 이렇게 돼.
아, 그럼 내가, 야, 내가, 내가 고기 갖다가 이건 내가 해볼게, 이거는.
일로와, 일로와, 넣어놨어, 고기. 지금 계속 보고 있어봐.
고기 그거 나한테 다 줘봐.
계속 이렇게 봐.
아, 오케이.
봐, 보고 있어봐. 같이, 같이 보자.
이건 뭐야? 나 그, 아니, 너네
아, 고기.
아, 고기 내가 가져갈게.
그거 있어? 그, 무슨 시드 같은 거 있어?
시드가 뭐야?
나 뭐 이상한 거 캤거든?
아, 이거 그, 그, 무슨 고대식물, 고대식물.
소고기. 그거 나한테 줘봐, 나한테 줘봐.
어, 맞아.
그거 필요 없어. 지금은 필요 없어.
아니, 필요할 거 아니야. 나한테 줘봐, 일단 그거.
어떻게 가?
아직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나, 나 좀 더 하다 갈게.
아, 아.
어.
당연히 재미있지. 고고학 모드가 얼마나 재밌는데.
겁나 재밌어, 이거.
오오오오오! 디엔에이 나왔다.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해?
따라, 따라와, 따라, 여, 여기다 넣, 여기 넣고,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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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나왔다, 알 나왔다, 우리. 여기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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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알? 어, 어, 아, 아직, 아직 부화하지 마. 넣어놔, 상자에 넣어놔.
아, 야, 여기다, 이거 받아, 이거 받아, 이거 받아.
다 넣어놔, 여기다가, 여기다가.
뭐야, 나
이거,
상자에 넣어놔.
올라가야 되는 부분?
어?
여기, 여기,
올라가?
아니, 올라오지 마, 아직, 아직.
알려줄게. 여, 여기에 그, 그, 디엔에이 넣어.
어, 여기에.
유리 나온 곳에. 어, 그리고 그, 요, 요쪽에다가 우유 넣어.
오케이. 이게 확률적으로 되는 거야?
이거 내가 챙겨올게. 그,